배차 요청 채팅 접수. 본격적인 계약 개강이 시작되었어요. 비수기에는 버티는 게 힘입니다. AI는 기본적으로 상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움직이는 라이더한테 콜을 붙여줍니다. 가만히 서 계시면 대기 중으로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점가에 붙어서 살살 움직여야 합니다. GPS 신호 송출. 이것도 빨리 다니면 안 되나? 내가 막 콜 없어서 돌고 있잖아? 그러면 내가 지나온 위치에서 콜을 줘. GPS delay가 있나? 살살 움직이라고 하네요. 또 가만히 계시면은 대기 중으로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콜 안 준다. 살살 움직이라, 살살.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포크는 가짜입니다. 난 이렇게 생각해. 비수기에 포크가 많이 떠 있는데 콜이 없어. 물론 배달기사가 더 많아서 그럴 수도 있긴 하겠는데, 저는 포크의 정확성에 대한 의심을 항상 해왔어. 누군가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포크 신뢰도 있다. 다만 포크가 뜬 곳이 주문이 들어온 거지 배차를 배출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갭이 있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 포크가 뜬 위치에 주문이 들어온 건 맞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라이더 입장에서는 포크가 겁나 떠 있는데 콜이 안 와. 전 별로 신빙성이 안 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나에게 콜이 안 들어오면 나한테는 지표가 안 되는 거잖아. 저는 일단 포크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포크만 믿고 그 앞에 서서 가만히 기다리면 안 돼요. 포크는 그냥 무시하세요. 나 그런 적도 있어. 내가 쿠팡이츠 배차를 받고 포크가 있는 쪽으로 픽업을 갔어. 그 가게 앞에 라이더가 막 6, 7대가 줄지어서 서 있는 거야. 핸드폰 보면서. 근데 왜 멀리 있는 나한테 콜을 줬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그건 뭐 운이 좋았을 수도 있고, 기사들이 다 같이 우르르르 몰려있는 곳에 있으면 나까지 콜이 올 확률이 적어집니다. 방금 말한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플을 계속 껐다 켰다 하거나 그만 받기 눌렀다 풀었다 하면 콜 없는 시간대에는 그냥 콜사 맞습니다. 지속 온라인이고 콜 잡아서 운행 중인 라이더분께 콜이 우선 배정된 확률이 높습니다. 이건 뭐 아무래도 동선에 따라서 배차픽 배차픽 이게 연달아 하는 게 좀 더 수월하고 이어져가지고 그럴 수도 있겠죠. 나는 이건 느꼈어. 내가 콜 없이 빈 차로 있는 것보다는 콜을 잡고 있을 때 뒷콜을 좀 더 잘 준다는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첫 콜은 일단 받고 나가자가 내 생각이기도 하고요. 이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어플을 껐다 켰다 하지 말아라. 지속적으로 콜을 켜놓고 천천히 가게 위치를 삥삥삥 돌면서 보크를 너무 맹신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제 상점가에서 천천히 돌아라, 이게 맞는 말이 되겠네. 이거에 의거하면 아마 이거 뭐 지사에서 나름 공지인 것 같아요. 고객센터에서 오피셜로 준 건 아닌 것 같은데 지사로 추정이 됩니다. 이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가 보내준 건지. 그리고 이거 마지막 거 같은 건 개인적으로 확신하는 내용입니다. 콜을 잡고 있어야 뒷콜을 좀 더 잘 준다. 이거 5년차 지사 공지야? 메뉴? 아, 이거 보라는 거지? 배차 요청 채팅 접수? 이걸로 하면 유리하다고 이제 제보를 해주셨어요. 배차를 AI로 받는 게 아니고 여기로 접수를 하게 되면은 유리하다, 이렇게 제보를 주셨거든. 자, 이게 5년차 지사의 공지라고 하고요. 이걸로 배차 요청 채팅 접수를 하면 콜을 주더라. 진짜로 저거 접수하면 바로 콜을 줍니다. 관제 보는 인간이 넣어줘요. 저거에 하나 더 보태면 체감상 배민쿠팡 같이 켜두면 서로 주려고 한다님.
아, 나 이것도 체감 온 적 있어. 콜사가 너무 길어서 먼저 들어오는 콜 하려고 두 개 켜놓잖아? 신기하게 두 개 동시에 들어온다? 꼭 그래. 아, 몰라. 이거 그 머피의 법칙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콜이 안 들어와. 콜사여가지고 두 개를 다 켜놓으면 항상 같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배민 들어온 거 쿠팡 바로 들어온다거나 쿠팡 들어온 거 배민 또 들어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주더라. 모르겠습니다. 이건 머피의 법칙일 수도 있고. 머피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 맞나? 얘네들 수상해. AI가 어마어마하게 발달했기 때문에 알고리즘을 얘네가 어떻게 해놨을지 몰라. 충분히 기술력이 있을 것 같아. 그렇다니까 동시에 줘. 나 이거 참 미스테리야. 어떻게 콜사가 그렇게 길게 있다가 주문이 들어올 때 동시에 들어오지? 물론 저녁 피크 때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녁 피크 말고 비수기 때 혹은 비피크 시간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비피크 시간에는 콜사가 있잖아. 저피에도 콜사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비피크 시간대는 콜이 들락날락 한단 말이야. 근데 신기하게 동시에 들어와. 그러니까 지금 우리한테 의혹이 두 개인 거야. 이 배차 요청으로 채팅 접수를 하면 바로 배차를 해준다는 제보가 지금 많이 있거든요. 이런 배차 요청 채팅 접수가 있었다는 거 하나랑, 두 번째는 왜 두 어플을 키면은 동시에 들어오는가. 콜이 너무 없어서 먼저 들어오는 플랫폼 하려고 두 개 동시에 켜놓으면 마치 바지가랑이 잡는 듯한 느낌으로 두 개 동시에 준다. 이거 의혹이다. 내 핸드폰에 뭐 알고리즘을 심어놨나? 프로그램을 서로 인식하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형님, 지금 이거에 음모론 하나만 더 내가 덧대볼게. 만약에 배달의 민족 어플을 켜놓고 쿠팡이츠 어플을 켜놓고 콜을 기다린다고 가정을 해보면 배달의 민족 창을 켜놓은 상태면 쿠팡이츠 알림이 안 들린다거나 쿠팡이츠 그 어플 창을 켜놓으면 배달의 민족 알림이 안 들린다거나 하는 게 과거에 있었어. 지금은 잘 들리는 것 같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한쪽 어플 화면을 띄워놓으면 나머지 어플 알림이 안 들리는 때가 있었는데 이거는 내 핸드폰 문제야? 아니면 이런 경험이 있어 형님들도? 이거 한번 의혹을 제기해봅니다. 요즘에는 잘 들려요. 근데 과거에는 소리가 안 들렸어. 이게 콜 기다릴 때 한 화면에 두 개를 켜놓을 수도 없잖아. 그래서 뭐 인터넷을 보든지 아니면 한쪽 플랫폼 화면을 띄워놓고 기다린단 말이야. 콜 들어올 때까지. 근데 콜 들어온 줄 몰랐는데 배차 취소가 돼 있는 거야. 뭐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앱 감지된다고? 이런 게 있겠지. 이거 뭐 어려운 기술력 아닌 것 같은데 앱 감지해가지고 콜 들어왔을 때 우리도 콜 주게 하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생활 침해입니까? 도대체 우리의 정보가 어디서 어디까지 빠져나가고 있을까? 배민은 지금도 안 들리다. 쿠팡은 들리는데 배민이 안 들린다. 배민이 안 들림. 그러니까 쿠팡 화면을 띄워놓으면 배민 소리가 안 들린다 이거지? 아, 형님들 이거 막는 거 아니야? <laughs> 별의별 걸 그냥. 배민 음성 바뀐 뒤로는 들린다. 저는 쿠팡이 안 들리고 배민만 들리더라. 아, 배민이 좀 문제가 있는가 본데? 나는 바뀌고 나서부터 배민은 들려. 근데 예전에 안 들렸어. 아, 하여튼간에 배차 요청을 채팅으로 접수한다는 이런 제보 놀랍습니다. 이걸 접수하면은 제보에 의하면 곧바로 배차를 해준다고 하더라고. 야, 그럼 우선 배차 아니야? 일감 몰아주기 아니야? 하여튼 수상합니다. 이게 지사의 공지라고 해요. 지사니까 뭐 쿠플 지사겠지, 쿠플 지사.